안녕하세요. 떡상곰돌이입니다. 오늘은 제가 예전에도 이제 많이 헤맸었던 집에서 하는 이제 주식 공부 방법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공부를 하면서 아, 이런 부분 보완했으면 좋겠는데 하면서 제가 만든 나름의 공부 방법이고요. 여러분은 이걸 이제 바탕으로 해서 여러분만의 공부 방법을 또 새로 계속 이제 좀 개척해 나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로 저는 이제 저녁 기준입니다. 코스피랑 코스닥 지수를 확인을 합니다. 그리고 관심 종목, 매수 종목 그림을 그립니다. 그림 그린다는 건 뭐 다들 아시죠? 그래서 키움증권 0600 차트를 이제 확인을 하는데요. 요거부터 하나하나씩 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제 0600 키움증권 차트를 키시면 다른 증권사 뭐 쓰시는 분들도 종합 차트가 있을 겁니다. 위에 보면 주식 업종 뭐 이런 거 있는데 업종을 딱 이제 누릅니다. 업종을 눌러서 여기 보게 되면 이제 내가 오늘 우리 주가가 어떻게 변했는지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여기 보면서 이제 우리가 어느 정도 할 수 있는, 아, 뭔가 뭐 박스면 박스권 안에 있다, 박스권 하단이다, 아니면 중심부다, 여기서 이제 내일이 중요하겠다, 이런 것들을 좀 체크를 많이 하는 편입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요게 끝났다고 하면 이제 그냥 주식 차트로 넘어와서 뭐 내가 관심 있는 종목들, 오늘 더 빠졌나? 아니면 내가 이제 확인을 못했던 종목들을 이렇게 이제 하나하나 좀 확인을 하는 편이죠. 자, 그렇게 해서 나름 여기서도 혼자 이제 막 이렇게 그림 그리기를 합니다. 아, 여기까지가 이제 뭐 지지 저항이고 아직까지 안 빠졌네, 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아, 밑에 닿으면 매수를 해야 되겠다, 아니면 여기까지 빠졌으니까 이제 반등을 노리고 이제 내가 매도할 시점을 정해야 되겠다, 이런 식으로 이제 생각을 하는 시간을 좀 가집니다. 이게 첫 번째 이제 제가 가지는 방법이고요. 자, 두 번째부터가 중요합니다. 첫 번째는 누구나 할 수 있는데, 자, 두 번째는 오늘 상한가나 아니면 급등 종목 뉴스를 확인하고 이제 테마를 좀 정립하는 방식을 이제 취합니다. 자, 키움증권 0700 뉴스를 확인을 하고요. 특징주 검색해서 테마를 입력을 합니다. 자, 그리고 밑에는 이제 시외 상한가 종목도 확인을 하는 거고요. 오늘 만약에 내가 바빠서 못했다 그러면 0177번을 사용을 하게 됩니다. 자, 이거를 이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0700 뉴스에 들어옵니다. 뉴스에 들어와서 여기 검색란에 특징이라고만 칩니다. 특징이라고 치면 여기 보게 되면 특징 종목, 이렇게 특징 상한가 및 급등 종목이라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사유, 그 다음에 어떤 종목이 갔는지 이런 것들이 상세하게 잘 나옵니다. 자, 그럼 이걸 가지고 어떻게 하냐. 내 관심 종목이 있잖아요. 그럼 내 관심 종목에 이렇게 편입을 시켜가지고, 자, 여기 한번 쳐볼게요.
자, 관심 종목 제가 등록하는 법은 다 가르쳐 드렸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오늘 뭐 H&B 디자인 요렇게 해가지고 이제 집어넣고 사유 옆에 메모 적고 이런 식으로 해서 만들어내고요. 그 다음에 보게 되면 자, 같은 종류의 테마들이 이제 생깁니다. 여기 보면 메타버스, 메타버스, 메타버스 이런 식으로 해서 아, 오늘은 메타버스 주가 좀 갔구나 하면서 내가 메타버스에 대한 이해가 없으면 이제 네이버나 이런 데 검색을 해서 아, 이런 게 이런 종목들이 있구나 이렇게 확인을 하는 거고요. 그걸로 통해서 이제 아, 이런 테마는 내 머릿속에 넣어놔야겠다 이렇게 하면서 자동적으로 계속해서 머리에 박히게 됩니다. 그게 이제 뭐 한 달, 두 달 이렇게 쌓이다 보면 그냥 대충 종목만 봐도 이거 메타버스 종목 아니야? 이렇게 되면서 아, 이 종목은 이제 이럴 때 가겠구나 이런 게 이제 머릿속에 들어오게 되거든요. 이런 거의 첫 번째 시작을 이렇게 특징주를 쳐서 하나하나씩 보게 되면 굉장히 좀 손쉽고 이제 빠르게 좀 볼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시외 등락률을 이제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시외 등락률 1304를 켜서 여기 보게 되면 시외 상한가 9% 이상 간 종목들, 뭐 원텍, 윈텍, 뭐 한신기계 이런 종목들을 보면서 아, 오늘 이런 종목들이 시외에 올랐구나. 그러면 내일 조심해야지. 갭으로 떠가지고 떨어질 수도 있겠다. 이런 마음가짐을 가진다던가 아니면 어떤 호재가 붙었는지 이런 것들도 이제 확인을 하는 시간을 가집니다. 그러면서 나의 테마와 그 다음에 내일 뜰 종목들을 미리미리 좀 체크를 하는 거죠. 자, 그리고 세 번째입니다. 자, 그래서 내 마음에 듭니다. 그러면 내 관심 종목에 담고 그림을 이제 그려봅니다. 똑같이 키움증권 차트를 확인해서 하는 거고요. 방금 전처럼 이렇게 종목들 중에 상한가를 갔거나 아니면 이제 급등을 한 종목들이 쭉 나오기 때문에 이 종목 중에서 아, 얘는 내 관심 종목이다 하는 종목들을 가지고 와서 저만의 이제 그림을 또 이렇게 이제 그려나가면서 매수 타이밍을 생각을 해 본다는 겁니다. 자, 요렇게까지 하면 보통 하루에 한 25분에서 한 30분 정도 이제 시간이 소요가 됩니다. 여기까지가 기본적인 제가 이제 매일마다 하는 공부 방법이고요. 네 번째로는 이제 미국 증시를 확인을 하는데 이유는 뭐냐면 이제 우리나라가 미증시를 많이 따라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키움증권 0730 차트를 확인을 해서 미국 증시가 내가 자기 전까지 어떻게 되고 있는지 그냥 그렇게 체크만 해서 아, 증시가 좋다 그러면 내일도 우리나라가 이제 같이 따라서 올라갈 가능성이 높겠구나 정도로 생각을 하고, 미국 증시가 너무 안 좋다 그러면 아, 내일 우리나라 시장도 좀 안 좋을 수가 있겠다 이렇게 체크를 하면서 이제 여기 1번과 계속 이제 대입을 하면서 생각을 해 본다는 거죠. 자, 요렇게까지만 해도 하루에 한 3, 40분 정도 공부로 이 제가 여기 노란색으로 만들어 놓은 이 부분이 계속해서 정립이 된다 그러면 굉장히 이제 편할 겁니다. 자, 근데 여기서 제가 한 가지 말씀을 못 드렸는데, 내가 매일마다 또 공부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오늘 뭐 회식이 있거나 아니면 뭐 오늘 급한 일이 있어가지고 아, 오늘 종목을 확인을 못했네, 뭐 다음 날이 됐습니다. 그럴 때는 조금 더 쉽게 볼 수 있는 방법이 하나하나 조회하는 방법도 있지만, 자, 여기 0177번이라고 있습니다. 자, 0177번이라고 있는데 이게 굉장히 좀 좋습니다. 특정 일자에 상한가 하한가를 갖거나 아니면 상승했던 종목들을 이렇게 좀 다 나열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뭐 10월 22일이면 내가 10월 20일 날 못 봤다 이렇게 해서 조회를 해버리면 10월 20일 날 간 종목들이 이렇게 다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들을 가지고 여러분이 또 아, 이런 날에 이런 종목이 갔구나 하면서 과거 지표들을 또 해석을 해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내가 못 봤던 종목들을 이렇게 손쉽게 확인을 할 수 있는 그런 방향성이 제시가 된다는 거죠. 뉴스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날짜로 뉴스를 맞춰가지고 똑같이 특징을 치게 되면 이런 종목들이 왜 올랐는지 나오기 때문에 그걸 보면서 또 판단을 하게 되면 됩니다. 자, 이렇게까지만 매일마다 해도 이미 반 정도는 주식 공부에 성공을 한 겁니다. 자, 그렇게 됐을 때 맨 마지막으로 제가 하는 게 있는데, 이건 이제 아시는 분들도 있고 모르시는 분이 아마 더 많을 겁니다. 키움 시세 복귀 차트라 그래서 키움증권 0609 프로그램입니다. 자, 여기 보면 390분 복귀 버튼 입력하고 원하는 종목 시간대를 설정을 해서 복귀를 하는 방법인데요. 자, 이게 어떤 거냐면 내가 오늘 하루 종일 이제 호가창을 확인할 수가 있는 거예요. 굉장히 신기하죠. 저는 그래서 제가 확인하지 못한 종목들은 이 키움 시세 복귀 차트로 이제 통해서 확인을 다시 한번 더 하게 됩니다. 자, 이걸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주식 시세 복귀 차트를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가지고 와서 내가 원하는 종목을 이렇게 집어넣고요. 그 다음에 곱하기 1배, 똑같이 볼 거면 곱하기 1배고요. 그럼 2배, 4배, 8배, 16배 이렇게 속도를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9시부터 시작하는 걸 누르면 오늘 하루가 어떻게 움직였는지 이렇게 다 보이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내가 분봉을 보다가 오늘 예를 들어서 10시에 주가가 이제 갑자기 급상승을 했다, 급등을 했다 이렇게 하면 그 9시 10분에 맞춰가지고 예를 들어서 이렇게 본다는 거죠. 그러면 얘가 오늘 어떤 식으로 물량을 잡아먹었고 올라갔는지를 손쉽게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걸 보면서 아, 얘는 이런 방식으로 오늘 움직였구나 이렇게 확인이 계속해서 가능하다는 거죠. 그렇게 해서 내가 원하는 자리로 이렇게 계속해서 이제 보다가 보면 아, 요 부분에서는 이렇게 움직였다. 좀 쉽게 확인이 가능하고 내가 굳이 녹화를 하지 않아도 여기서 좀 시세 복귀가 가능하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굉장히 이 방법을 좋아하고요. 모든 종목을 다 녹화할 수 없기 때문에 이런 방식으로 해서 이용을 많이 하는 편입니다. 자, 오늘은 간단하게, 제가 맨날 영상을 20분 이렇게 찍는데 간단하게 제가 공부를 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가장 중요한 2번과 5번을 좀 이제 여러분도 자유자재로 좀 이용을 하실 수 있게 된다고 하면 이제 테마들도 좀 손쉽게 이해하고, 그 다음에 오늘 종목들이 오른 이유에 대해서도 알게 되면서 내 머릿속에 의외로 착착 박히게 됩니다. 자, 이걸 바탕으로 해서 좋은 공부 방법 많이 만들어 내셔가지고 좋은 성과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떡상곰돌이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